선인에서 판매하는 루이프랑수아 젤리피앙은 식물성 젤라틴 대체제입니다. 동일한 물성은 아니지만 동물성 젤라틴을 대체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동물성 젤라틴은 동물의 뼈, 가죽 등을 구성하는 콜라겐에서 얻어진 유도 단백질의 일종으로 낮은 온도에서 굳는 성질이 있습니다. 주로 무스케이크, 젤리 같은 제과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그렇다면 식물성 젤라틴은 어떻게 다를까요? 식물성 젤라틴은 동물성 재료가 들어가지 않아 비건 제품 제조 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열해야 분산이 되는 동물성 젤라틴과 달리 찬물에서 분산되는 성질이 있어 미리 수화시키지 않아도 되므로 사용 편의성이 있습니다. 산미가 있는 딸기 퓨레로 만든 젤리와 중성의 오트밀크로 만든 젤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산성에서는 동물성 젤라틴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증량해 사용했습니다. 젤리피앙은 미리 불리는 과정 없이 바로 투입하여도 되어 편리합니다. 동물성 젤라틴과 젤리피앙으로 산미가 있는 딸기 젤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물성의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중성인 오트밀 젤리에서는 동물성 젤라틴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증량해 사용했습니다. 젤리피앙은 미리 불리는 과정 없이 바로 투입하여도 되어 편리합니다. 동물성 젤라틴과 젤리피앙으로 중성의 오트밀, 밀크 젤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동물성 젤라틴 대비 약간의 탄력 저하가 있습니다. 식물성 젤라틴으로 다양한 비건 제품을 제조해 보세요. 식물성 젤라틴으로 비건 무스케이크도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동물성 젤라틴 대비 무스케이크 생산 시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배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선인은 루이프랑수아 제품을 프랑스 현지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바랍니다.
작은 시작, 큰 꿈을 품고 함께 걸은 길 위에 빛이 나고 땀과 열정 모든 걸 담아 우리는 멈추지 않아. We make distance 꿈을.